여러분 안녕하세요. 곤충박사 인스티씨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참나무에서 하얀색 집게벌레를 발견했는데요. 이 하얀색 집게벌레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사실은 이제 알비노가 아니라 이제 탈피를 한 지 얼마 안 된 집게벌레입니다. 굉장히 이럴 때 색깔이 예쁘죠? 근데 눈은 까만색입니다. 근데 지금 그리고 집게벌레 아래쪽을 자세히 보면은 지금 탈피 껍질도 있는데 탈피 껍질 여기 보이시죠? 탈피 껍질은 지금 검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확실히 탈피하기 전과 후에 크기가 많이 차이가 나네요. 특히 이 집게가 굉장히 깁니다. 이 녀석은 집게벌레 중에서도 굉장히 대형급의 집게벌레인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알기로는 이 개체는 고마로브 집게벌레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집게벌레를 맨 처음에 발견한 고마로브라는 학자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지었고요. 지금 더듬이도 하얀색입니다. 굉장히 멋지네요. 지금 살짝 움직였는데요. 아마 탈피한 직후에는 몸을 말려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만 움직일 거고요. 시간이 지나면 이제 장수풍뎅이처럼 몸이 이제 검은색으로 굳을 겁니다. 굉장히 멋지죠? 네, 지금 아래에 있는 탈피 껍질을 뺄 수 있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때가 워낙 몸이 약할 때다 보니까 굉장히 조심해서 꺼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다행히 이제 몸과 맞닿아 있지는 않아서 아, 이제 나뭇가지로 꺼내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네요. 이제 얇은 나뭇가지거든요. 제가 살살 꺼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여기서부터 손으로 꺼낼게요. 오! 지금 여기 아래로 떨어졌는데요. 어, 지금 아마 탈피 껍질을 건드려서 떨어진 것 같은데 다행히 이제 몸에 큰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탈피 껍질은 꺼냈는데요. 확실히 이때는 크기가 굉장히 작았습니다. 확실히 이제 탈피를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탈피 껍질이 굉장히 축축합니다. 물기도 남아있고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탈피한 지 얼마 안 된 하얀색 집게벌레를 보여드렸는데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준혁 오빠가 여기 와가지고 그거 장수풍뎅이.